쫙 있네요.
냄새 기가 막히지?
냄새 여기까지 나. 장난 아니야.
자, 만땅 채워라.
바로 바다가 바로 붙어있네. 아, 여기 저기 태풍 오면 살벌하겠다. <laughs> 바로 붙어 있어서. 저기 하얀 등대 쪽으로 가야 되는 것 같은데?
아니, 저쪽 건너편에 등대 쪽에 테라스 보이시죠? 여기가 저쪽에서 낚시를 할 거고요. 지금 현재 시간 12시 30분 만조 시간입니다. 이쪽 방파제가 산책하기에는 딱 좋네. 자, 배들도 잘 정박되어 있고요. 선착장이 아주 잘 만들어졌네요. 바람이 많이 불어서 잘 이게 오늘 나올까 모르겠어요. 안흥항 내항은 파도가 하나도 없는데 낚시배들이 쫙 있네요. 아이고, 고생한다, 고생해.
어.
역.
와, 세상에 저거를 차를 돌리다니.
아유, 참. 이쪽으로 넘겨야겠네.
찍어야 돼, 여기.
잘 잡았지?
말씀하시잖아. 여기 조사님 말씀하시잖아. 바람이 세서.
그러니까 앞에 보고 있으면은
여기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
개 맞듯이 맞아 바람한테. <laughs> 아우 씨.
개바람이 불어요?
<laughs> 저기서 낚시 10분만 하면 개차반대요. <laughs> 저 밑에 내려가서 바람 없는 데서 해야지. 딱 풀러서 가야 돼.
아, 이거 황도 가져가려고 통발도 산 건데 새 거야. 아, 통발도 좋은 거 했네. 어우, 쨍쨍하다. 어우, 이거 놀래미. 이게 냄새 엄청나는 놀래미.
나 먹으라고 줄라 그랬지.
<laughs>
아이고.
아니, 이장이 넣어주라고 많이 떠줬는데 냄새가 너무 많이 나. 잘못 말렸나 봐. 그래서 이거 미끼로 써야지 뭐 어떻게. 아우, 냄새.
냄새 기가 막히지?
<laughs> 우리가 이거 미끼로 써도 되겠다.
아니 그러니까 내가 그거 낚시 미끼 쓴다니까.
냄새, 어우, 냄새 엄청나. 가위 어딨지? 목장갑 안 갖고 왔어? 냄새가 많이 나서 목장갑을 껴야 돼.
어, 냄새 여기까지 나.
<laughs>
장난 아니야. 어.
야, 플기야, 이거 야, 낚시 미끼로 이거 완빵이다.
아, 그러니까 낚시 미끼 쓰려고 한다니까.
뺐다 가자.
냄새가.
응.
어휴, 이거 진짜 홍어 저리 가라다 이거 냄새가. 아이씨, 너무 많이 담았나? 오케이.
너무 많이 남았어. 그렇게 많이 넣을 필요 없을 것 같은데?
이 정도만 해도 돼.
응, 큰 거 해봐, 한번. 오, 오.
아, 냄새.
이걸 날 먹으라고 준, 야, 인간아. 나보러 지난번에 뭐 말려서 너 줄러 갖고 나왔다고? 야, 이 독한 놈.
이 냄새 끝장이다. 이 정도만 해도. 아씨, 냄새.
형, 그거 통으로 넣지 말고 조금 잘라서 해.
잘라서 넣었어. 그러면 됐고. 이거를 어떻게 고정을 시키냐.
와, 형, 비린내 여기까지 나온다.
됐어, 됐어, 됐어. 아, 많이 들어와라. 아싸. 멀리 나갔다 그래도. 자, 만땅 채워라. 멀리 안 나가네. 야, 여기 수심 깊다. 오씨, 이거 봐. 줄이 모자라. 야, 여기 9포인트야, 이쪽에.
그지?
자, 통발. 만땅. 좋아.
뭐야, 이게.
<laughs> 낚시거리. 좋아. 아이씨, 이제 찌가 들어가야지 뭘. 조류가 흐르는구나. 왼쪽으로. 붙긴 붙었는데?
젖어가지고.
노숙자 같다, 노숙자 같아. 포즈가. 잘 붙었어. 아이씨, 뭐 걸렸나? 아이. 아, 목줄 떨어졌다. 일로 와봐. 야, 이거, 씨, 요 사이로, 아, 꼈는데? 이거 어떡하지? 와봐. 아, 요 사이로 꼈는데.
굴러가면 안 돼, 굴러가면. 내려가서 당겨야 될 것 같은데?
됐다. 개새끼야! 어유, 깨끗해. 씨. 어유, 깨끗해. 아유, 진짜.
어떻게 올라올 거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올라와야지.
이거 봐. 이거 미끼 3일 간다니까.
낚싯대도 걷고.
야, 너무 깨끗해. 어? 청소할 필요가 없어.
어, 뭐야?
오! 야, 개. 개 들어왔다, 개. 개 4마리.
라면에 넣어 먹으면 되겠네.
<laughs> 그러니까 개 잡았어.
라면 끓이 이따 라면에 먹자.
아, 그래도 씨.
여기 어떻게 알고 들어왔냐, 여기는?
요 이제 타고 들어온 거지. 냄새 맡고. <laughs> 아, 우울해. <laughs> 아, 참.
자, 가지.
애들 놔줘야지. 뭘 라면을 못 먹어. 이걸 어떻게 먹어. 자, 너희들 집에 가라. 야, 바닷가 와가지고 이런 날도 있구나.
아우, 잡어도 없어.
아. 야, 그래도 반응은 하네, 애들이.
아, 그럼 그 냄새가 그게 보통 냄새예요?
그래도 친절하게 사다리가 있네.
아니, 됐어. 아, 형, 바람 불잖아.
오씨, 바람 많이 분다.
바람 불어? 바람 불어?
응.
여기는 바람 계속 불는데. 아까 거기만
신기하다.
잡혔다니까요.
아니. 오, 바람 센데?
어. 여기서 낚시하라고 낚시 그 터 만들어준 것 같은데. 아이씨, 왜 이렇게 높게 만들었어, 근데.